단치고 여기 두면 너 진짜 못 드나이다. 여기 두는 게 좋은가? 그죠? 이거 가고요. 안 되나? 여기 한 집 내면 이걸 파워를 들어올 거란 말이야. 야, 안 되나? 글쎄, 어, 내가 좀 이제 알오티씨는 좀 못했고, 내가 학사장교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, 어, 그게 좀 잘 안 됐어.
하나, 둘,
어, 아픈 과거가 있지. 왜 자꾸 그 과거를 자꾸 찌르지? 그렇잖아요? 왜 그 아픈 과거를 자꾸 찌르고 그래? 이거? 안 되나? 이거 죽었나? 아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? 아, 여기를 단수를 한번 쳐주면은 thank you인데, 지금? 아닌가요? 잡나? 실수 한번 해줘! 실수 한번 해줘! 이거 단수 한번 쳐줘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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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쳐! 단쳐!
두 번 남았습니다.
이 단수만 치면 되는데 이게 단수 안 쳐주나? 요 치면은 되거든요? 쳐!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아! Thank you! Thank you! 얘가 이걸 단수 쳐가지고요. 그냥 이거 잡았으면 끝났는데 얘가 단수 쳐가지고 이걸 안 이으면은 이거 뭐 됐잖아, 이거.
하나, 둘,
빅이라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어이, 뻥꾸라 아닙니다, 도구당님.
하나, 둘,
아니, 이걸 왜 단치냐? 나 이거 딴다. 목에 치면 나간다. 나가요. 나가는데. 나가는데. 저 빅이잖아요. 빅이잖아요. 아, 이 중국 아이가 다 이겨놓고 바둑 이렇게 두네? 근데, 근데 손 빼지 뭐나. 아이, 참네. 뭐 이렇게 착한 중국 아이 다 있습니까? 내가 치라고 하니까 진짜 쳐버리네. 아, 이게 안 되는데.
하나, 둘, 셋,
아, 안 되는데. 아, 이거 되나, 이거?
자, 마지막 승부인데요. 아니, 끝난 건 아직 아니에요. 왜냐면 여기 집이 안 나거든요. 여기서만 집을 파울하면 되긴 될 것 같은데, 이게?
하나, 둘, 셋,
안 되나?
하나, 둘, 셋,
가고요. 패는 됐다! 아닌가? 패는 됐다! 패는 됐다! 야, 이 잡았다, 잡았다! 아니, 잡았어요! 패는 됐어요, 여러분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패는 됐다, 이거. 기가 막힌 수가 났죠? 패는 됐습니다, 이거. 그죠? 패는 됐습니다. 여기를 둘 수밖에 없는데, 이거요? 패는 됐어, 패 됐어. 자, 이게 승부죠. 이게. 이런 게 바로, 바로 승부사입니다. 뭐라고요? 이게 승부사야. 됐죠, 됐죠, 강호반님. 이거? 자. 아이, 참, 거기를 왜 또 여기를 안 이었냐. 아유, 참, 바보. 아유. 아이, 다 만들어 놓고 지금 이렇게, 이렇게 맞추냐. 아유, 참, 바보도 참, 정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여길 뒀어야지. 아유, 다 만들어 놓고 지금 바둑을 이렇게 망하네.
두 번 남았습니다.
무슨 바보가 이런 바보가 있어요? 아유, 참네. 빅도 아니죠, 빅도 아니죠. 이게 살았죠. 여기도 쓰면, 아유, 여기부터 둬서 있게 만든 다음에 가면 팬데.
하나, 둘,
아, 꼭 안 되는 수순을 두냐? 이게 먼저 이었어야 되는데, 르네베트님. 꼭 안 되는 걸 둔다, 꼭 안 되는 걸. 아유, 나 이런 바보는 내 처음 봤다, 내가. 다 만들어놔놓고 지금 이걸, 이, 이걸 이었으면, 이으면 여기 패거든요. 아유, 됐어, 됐어, 됐어. 아, 나 정말. 아니, 그러면 시청자분들, 제가 다른 말 할게요. 잡아드릴까요? 아, 원하신다면 잡아드릴게요. 이거 아니면 둘 중에 하나. 아, 잡아내라고 하면 잡아내지 뭐. 이걸 잡아내라고 하면 잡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이거 어디 가냐? 여기 갈까? <laughs> 이거 따요?
단치고. 아, 손해봤는데 이거 팩감이 안 됐네. 거기요. 자, 이거 잡으러 갈게요. 흑승 아닙니다. 이게 왜 흑승이에요? 단치고 나가요. 잡으러 갑니다. 단치고 단치고. 아, 이거 안 되나? 이을 수도 없고 이것도 안 되잖아. 아, 이거 못 잡겠는데. 이렇게 이거 나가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가고 가요. 갑니다. 가요. 끊습니다. 둔다. 못 잡나? 단치고. 아, 이거 안 되는데. 안 되는데. 인공이에요? 진짜 어제처럼 인공이야? 아닌데? 오예! 김우관님 반갑습니다. 뭐가 또 꼬장이에요? 이거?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뭐가 꼬장이에요? 단치고 단치고 단치고. 뭐가 꼬장인지에 대해서 말씀 주세요. 뭐가 꼬장입니까? 뭐가 꼬장입니까? 뭐가 꼬장입니까? 이게 기가 막히게 돌려치기 되죠. 이거 어떤 게 꼬장이라고 하셨습니까? 멋지게 돌려치기 되잖아 이게. 이걸 누가 꼬장이라고 하셨습니까? 이걸 만들어내는 까꿍프로의 그 클래스를 보셨습니까? 박수 주세요. 이런데도 좋아요하고 구독하고 추천하고 즐겨찾기가 안 올라갑니다. 봤어요? 봤습니까? 이거 잡는다고 했는데 잡아줄까요? 그러면 여기 둘게요. 잡는다고 했습니까? 못 잡는다고 했습니까? 잡는다고 하니까 잡아버리지 않습니까? 이게 클래스예요. 이게 클래스라고요. 이거요? 죽었잖아요. 죽었잖아요. 뭐 하는데 그거? 너 개그치냐? 이중가야? 너 개그쳐? 이게 클래스죠. 잡는다고 하면 두 눈이나 있어도 잡는다 이거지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야, 이런 클래스를 보셨죠? 어이 참네. 요런 축구가 했는데 내 상태가 되나? 끝났잖아요. 다 죽었잖아요. 뭐하긴 뭐하긴 이게 다 죽었는데 이게. <laughs> 다 죽었잖아요. 다 죽었잖아요. 뭐가 또 저질바둑입니까? 뭐가 또 저질바둑이에요? 어떤 게 저질바둑입니까? 이건 인정하셔야지.